바로 시작했네요. 바로 시작했습니다. 바로 옆자리. 자, 5시. 6시. 이분이 결국 단판이면, 뭔가 전략을 가져오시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자, 일단 구드론 시작합니다. 구드론. 드론 뽑고, 아무래도 전진 의식해서 구드론을, 아, 어? 여기서 포지? 잘 됐다. 와, 지금 역맞춤 했네. 심지어 와, 포지 선포지다. 와, 네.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앞마당까지. 그죠? 와, 이거 진짜 많이 넘었다. 와, 이거 사실 게이트 뭐, 아니, 게이트 칠 필요도 없네. 입구 막아야죠, 입구 막아야죠. 못 지나가게. 이거 지나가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두 마리도 귀찮거든요. 와, 엄마. 와, 못 진다. 에? 정찰이 안 됐나?
형님 말씀이 안 되시네요?
아, 그러네. 꺼져 있었네. 와, 정찰이 안 됐네.
그러네요. 아, 형님, 이제 말씀하시네.
음. 근데 이거 완전 빌드가 먹혔네, 상준이한테.
아, 형님이 근데 방송이 나가가지고 그 또 맞춤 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니야 다를까 구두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저그가.
맞아, 봤어.
와, 근데 선포지를
완전 먹혔네.
이거 만약에 선게이트 해가지고 뭐 저글링 통과하고 막 귀찮게 하고 이러면은 좀 힘들어질 수 있었을 건데 손 꼬이고.
응, 맞아.
이거 뭐 거의 한 80% 이상 이긴 것 같은데요?
그래, 그럴 것 같은데? 이제 지금 뭐, 히드라로 갈 건지, 그러네, 히드라네.
심지어 히드라야.
야, 끝났다.
예.
포토를 박았는데 히드라로 가네. 무탈로 안 가고.
그쵸. 지금 여기서 변수 만들 수 있는 거는
응.
무탈 가가지고 최대한 질럿 못 나오게 하고 뭐 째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일꾼 계속 잡으면서 쬐었어야 되는데.
예.
왜냐면 앞마당에다가 2포를 했잖아. 그러니까 히드라를 갈 필요가 없었거든.
아니면 지금 그냥 저그 입장에서도 천천히 갈 것 같아요. 그냥 럴크 뽑으면서 앞마당 쪼은 다음에
아, 아, 린 가는 속도 느리다. 아, 다 잡혔어, 내 말이.
지금 일단 빌드 확인하러 집어넣었는데,
앞마당 체크할 것 같은데, 상준이.
근데 앞마당을, 지금, 초반까지 괜찮았는데 이분이 오히려 팀플 위주로 하다 보니까 좀 그건갑네.
아, 이분 팀플 유저래?
아니요, 빌드가 구드론 시작하고 뭔가 이 본진에 성큰 막 이렇게 받고 이렇게 보니까 1대1 유저가 아닌 느낌이 드네요.
응.
아하, 아하.
아,
아, 이 많이 기우네요.
나이스. 어, 성큰 안 부수네.
아, 이거 거의 이제는 한 90%? 어? 오버로드 소급했다. 이거, 예, 이거 드랍 하겠다는 거네.
오버로드 속업했어? 아, 야, 그런가 보다.
럴커 드랍.
3cm drop이네.
물론 카세어 때문에 드랍, 속업을 했겠죠.
지금, 아, 근데 3cm drop 하려고, 아, 걸렸다, 또.
근데 3cm를 한다고 해도 얘 속업을 안 시키는데,
아, 그러네요. 드랍 먼저 하지.
어, 이거, 그치. 다크,
지금은 뭔가 이 corsair 의식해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와, 이 사람,
아, 본진 드론은 엄청 많이 쬐거든요. 지금 뭐 미네랄 12마리로 캐고 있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해처리를 가져간 타이밍이 이제 안 나와가지고 좀, 예, 쉽지 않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지금 멀티 차이가 커가지고,
그쵸.
어, 또 성준이가 무조건 이겼네. 그치, 성준이 입장에서 의심할 수밖에 없지. 지금 원멀티에 지금 저러고 있으니
아무 마당이 없는데. 예.
다 둘러보고 <laughs> 있잖아.
근데 성준이 형도 지금 그게 늦는데 그냥 발업까지만 하려고 하나? 발업 공, 예, 지금 보니까 발업에 공업되면은 바로 나오겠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물량 타이밍 재고 있는 거 같아. 그치?
예. 아니었으면은 지금 템플 아카이브 올렸을 것 같은데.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아, 근데 럴컨데? 하필 럴커네.
아, 리버인가?
아, 아니야, 아니야.
리버인가 보다.
이거 보니까 lair에 히드라까지 지었기 때문에 이건 옵저버 뽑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지금 레어의 히드라까지는 다 썼지.
예.
맞네.
그래갖고, 아, 이거는 lurker 갈 수 있으니까 일단 바로 zealot을 가는데 옵저버는 뽑아야겠다.
음,
그러면 괜찮네요.
정확한 판단이야.
예.
아, 또 심지어 걸렸어, 럴커.
그쵸? 봤죠?
어,
지금 완벽히 봤거든요. 방금 화면에서.
맞아, 맞아. 아,
옵저버 터리가 바로 지어지고,
아, 아, 지금 온다, 이제. 어, 아닌데? 아니네, 무리하게?
아, 여기까지는 뭐 앞에 깬다는.
그치, 그치.
차라리 저거 포지를 깨면은, 아,
아, 제낀다. 어, 좋은 판단이다, 이것도. 놀랬어, 지금. 이제 성큼 부랴부랴 바뀌었네.
옵저버 터리, 옵저버 나오야 이제 찍었어요, 옵저버.
하지만, 하지만, 아니, 하지만 9시 나오고 있어, 지금.
아, 그쵸.
어?
어? 아, 공업이 됐네. 공업이 돼서 이제 그냥 옵저버 나오면 얘, 예, 앞마당 정리하겠다.
아, 옴 나오면은,
뭐야, 또 헷갈리네 지금. 이제 지금은 또 늦었거든요.
뭐야?
삼성큰이라.
어, 왜 이렇게 우왕좌왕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나쁘지 않.
잘 뺐다.
예.
차라리 옴 나오면은 바로 제거하고.
예, 옴 나오면 이제 나와야 되는데. 바로 안 찍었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예.
어? 그 드랍인가? 드랍, 드랍.
드랍이네. 옵이 나왔어요.
어, 아, 옵이 나왔어. 아, 저걸 발견해야 되는데.
일단 질럿은 한번 찔러봤고, 본진, 본진, 본진.
아, 근데 본진이라고 해도 어차피 포토가 있어가지고 쉽지 않아.
그러네요. 포가 확실히 있네.
어, 아, 성준이 포 잘 박잖아.
그렇죠.
앞에 이제 신속히 정리해야지. 포지 날라간다.
저거 조금 아깝다. 포지 아깝다.
포지 날라간다.
아, 포지는 아까운데. 지금 공업 지금 한 반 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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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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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깨졌다.
아, 나다.
와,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빨리.
한 대, 한 대 나가놓고.
와, 마지막 딱 찌르기만 하면 되는데 그 타이밍 때 질럿이 나가서 못 박했어.
와, 그러네요. 한번 찌르고, 그 다음번 튀어나오려고 하는데, 딱 질러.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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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개웃긴다, 진짜.
와,
타이밍 오졌다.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드론이 앞마당 너무 안 붙였네? 지금 본진만 12마리. 아, 끝나네.
아, 아, 끝났어.
끝나네. 예, 끝나네. 끝나네. 9시 데리고 와야죠. 아, 끝나네. 생각보다 오래.
아, 근데 이 사람이 개인전을 안 해봤나 보다. 그치?
예, 근데 초반 피해가 좀 크긴 컸는데, 앞마당을 좀 안 가져가고 오히려 그냥 본진에다가 성큼 박은 게. 아, 그때 성준이 형이 앞마당 가져간다는 걸 못 봐서 그런가?
앞마당은 못 봤, 늦게 알았지.
아, 늦게 알았죠.
링 뛴 다음에, 응.
예. 예.
내나이 구드론으로 아무래도 선수 치려고 했던 건데, 그게 먹히지가 않아.
일단 그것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당했던 거.
그치. 근데 그게 워낙 컸었어가지고, 젤럿이. 이렇게 수비적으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구드론으로 짠다라는 것은 너무 아깝긴 하다.
그렇죠. 근데 또 원서치 옆자리네. 아, 끝났네요.
근데 성준이가 보면은 one search를 되게 잘해.
그지? 그러네요.
One search 운이 되게 좋아.
아니, 또 바로 옆자리길래, 와, 또 나쁘지 않은데? 생각했는데.